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천시의 신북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북면은 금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도 음이요, 수도 음입니다. 따라서 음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그 밑에 가채리입니다. 가채리는 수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목은 양입니다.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가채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갈월리입니다. 갈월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갈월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계류리입니다. 계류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이 됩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고일리입니다. 고일리는 수와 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이요, 화는 양입니다. 음과 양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고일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금동리와 기지리인데 둘 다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이요, 수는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금동리, 기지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덕둔리입니다. 덕둔리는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도 양이요, 목도 양입니다. 양이 강한 지명이 되므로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만세교리입니다. 만세교리는 목과 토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만세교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당리입니다. 삼성당리는 화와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삼성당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정리입니다. 삼정리는 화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이요, 금은 음입니다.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삼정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평리입니다. 신평리는 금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신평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심곡리입니다. 심곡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음이 강한 지명입니다. 따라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천시의 신북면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